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 내용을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업장이나 공중이용시설에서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인명피해가 발생한 경우 사업주와 경영책임자를 처벌함으로써 중대재해를 예방하고 시민과 종사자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적용 대상. 이 법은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됩니다. 중대재해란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로 구분되는데, 중대산업재해란 사망자 한 명 이상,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 두 명 이상, 직업성 질병자 일 년 내 세 명 이상 발생한 경우를 말하고, 중대시민재해는 사망자 한 명 이상, 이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 열 명 이상, 삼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자 열 명 이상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정하고 있는 경영책임자의 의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해 예방을 위한 인력 예산 점검 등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 수립, 행정기관의 시정명령 이행, 안전보건 관계 법령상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 조치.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에 따른 처벌 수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망사고 발생 시 일 년 이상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 벌금, 그 외 중대재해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 벌금, 법인은 사망사고 시 오십억 원 이하, 그 외 십억 원 이하 벌금. 손해배상. 형사처벌과 별개로 사업주는 중대재해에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의무가 인정될 경우 피해자에게 손해액의 다섯 배까지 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정부 지원. 정부는 재해 예방을 위한 기술 지원, 교육, 시설 개선 비용 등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른 경영 책임자의 의무 위반에 대한 구체적인 처벌 사례를 판례를 중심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창원지방법원 판결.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의무 위반으로 징역 일 년이 선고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형식적인 안전관리 체계만 갖추고 실질적인 이행을 하지 않은 점이 인정된 것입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 판결. 안전보건 확보 의무 위반으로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되었습니다. 이는 경영 책임자의 구체적인 안전조치 미흡이 사고의 원인으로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른 경영 책임자의 의무 위반에 대한 최근 주요 처벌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원지방법원 판결 사례. 사건 개요는 아래와 같습니다. 토목 건축공사업체의 공사 현장에서 근로자가 굴착기 작업 중 사망한 사례로 경영 책임자인 대표이사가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의무를 위반하였는지가 쟁점된 사례였습니다.
경영 책임자는 다음과 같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경영 책임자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법인 벌금 오천만 원. 이 사건에 대해서 법원은 주요 위반 사항으로 다음과 같은 내용을 설시하였습니다. 첫째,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방침을 설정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둘째, 재해 예방을 위한 인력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셋째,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평가해야 할 평가 기준을 마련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넷째, 사업장에는 중대재해 대응 매뉴얼을 준비해야 하는데 중대재해 대응 매뉴얼을 준비하지 않았음을 지적하였습니다. 의정부지방법원 판결 사례. 사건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파트 관리업체에서 근로자가 사다리 작업 중 추락하여 사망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경영 책임자는 다음과 같은 처벌을 받았습니다. 경영 책임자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 법인 벌금 오천만 원. 법원은 판결문에서 주요 위반 사항을 다음과 같이 설시하였습니다. 첫째, 유해 위험 요인이 있었는데 이를 미리 확인하여 개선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둘째, 종사자의 의견 청취하여 안전대책을 마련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청취를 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셋째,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위와 같은 판례를 기초로 법원의 주요 판단 기준을 살펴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안전보건확보 의무 위반 판단. 법원은 형식적인 안전관리가 아닌 실질적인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였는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장 특성과 규모를 반영하여 구체적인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방침 수립이 필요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처벌 수위 결정 요소. 사망 등 중대한 결과가 발생하였는지와 사업주가 안전보건조치를 이행하였는지, 이행하였다면 어느 정도 이행하였는지, 그리고 피해자 측과의 합의를 하였는지를 처벌 수위를 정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그 외에 과거 중대재해가 있었는지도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위와 같은 판례가 주는 중요한 시사점이 있다면 경영 책임자는 단순한 형식적 체계 구축이 아닌 실질적인 안전보건관리 체계 운영이 필요하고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안전보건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경영 책임자는 유해 위험 요인을 평가하고 아울러 개선 종사자의 의견을 수렴해야 하며 정기적인 점검과 함께 평가를 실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기소가 되었다면 이를 방어하기 위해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경우 법원이 요구하고 판단하는 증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를 위해 어떤 체계를 구축하였는지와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법원에 제출되어야 합니다. 법원에 회사가 만든 안전보건 목표와 경영방침 관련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해당 문서는 형식적으로 작성한 것이 아닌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안전보건 계획이 수립되어 있어야 합니다. 안전보건 목표가 사업장 특성과 규모에 따라 다를 수 있어서 사업장에 맞는 계획을 수립하고 작성된 서류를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해 예방을 위한 구체적 예산 편성 및 집행 계획과 관련한 자료도 제출되어야 합니다. 법원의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인력 및 시설 장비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보건 전담 조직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를 확인할 수 있는 관련 문서, 필요 인력을 어떻게 배치하였는지 확인할 수 있는 현황, 안전시설 및 보호장비 구비 내역, 관련 예산 집행 증빙할 수 있는 서류. 다음으로 법원의 안전보건관리 감독과 관련한 자료를 제출하여야 하는데 해당 자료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평가 및 관리 체계와 관련한 다음과 같은 서류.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업무 수행 평가 기준, 반기별 평가관리 실시 기록, 위험요인 개선 조치 이행 문서, 이 종사자의 의견 수렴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서류, 안전보건 관련 종사자 의견 청취 절차 문서, 의견 수렴 실시 기록, 개선 방안 수립 및 이행 증빙. 경영 책임자는 사고 대응 체계와 관련한 서류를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데 해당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비상대응 매뉴얼. 비상대응 매뉴얼에는 작업 중지, 대피, 위험 요인 제거 등 구체적 절차가 기재되어 있어야 하고 매뉴얼에 따른 조치 이행 점검 기록과 함께 정기적인 훈련 실시를 증빙할 수 있는 자료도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사고 발생 시 조치. 사고가 발생했을 당시 수행하였던 긴급 구호조치 이행 기록과 추가 피해 방지 조치를 하면서 작성하였던 문서 그리고 원인 조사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한 자료를 준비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주의 의무 이행 관련 증거. 법원은 단순히 형식적인 체계 구축이 아닌 실질적인 안전보건 관리가 이루어졌는지를 중점적으로 심사합니다. 특히 구체적인 업무 지시와 이행 여부 확인 기록, 정기적인 점검 및 개선 조치 문서, 실질적인 예산 집행 증빙, 종사자 교육 및 훈련 실시 기록을 중심적으로 심사하는데, 이러한 증거들을 통해 경영 책임자가 단순히 형식적인 지시만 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안전보건 확보를 위해 노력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의 주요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